안녕하십니까. 갑술철학관 이창선입니다. 2026년 병오년이 시작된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오늘이 2월 1일인데요. 3일만 있으면 입춘이 들어옵니다. 입춘은 뭐 잘 아다시피 명리 공부하신 분은 잘 아실 거예요. 매년 요 들어오는 입춘 들어오는 시간이 틀려요. 2월 뭐 4일경에 들어오는데요. 뭐 오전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오후, 뭐 점심, 저녁 이렇게 들어오는 시간대가 좀 틀려요. 근데 이제 올해 26년 이제 2월 4일 입춘은 오전 5시 경에 이제 들어오더라고요. 만세력마다 이제 조금씩은 다 틀려요. 그런데 5시경에 들어옵니다. 그때부터 이제 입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월이 참 빠릅니다. 지금 오늘 사주 분석을 하게 될 분은 뭐 시청하시는 분 자세히 뭐 다 알겠지만은 요 앞에 나와 이렇게 창에 띄워 있는 요 세 분이에요. 제일 이제 그 앞에 있는 분이 이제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로다가 됐다가 이제 뭐 안 됐죠. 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지명 철회를 했습니다. 요 두 번째 요 가운데 있는 분은 이제 강선우 민주당의 이제 이선 국회의원이요. 오른쪽에 있는 분은 뭐 아다시피 이제 김경 시의원인데요. 작년 연말에 이제 이 세 분이 난리가 났어요. 뭐 지금 신문지상이나 인터넷에 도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세 사람을 분석하려면 이제 오래 걸리니까 제가 한 번에 이렇게 이제 세 명을 띄워놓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프로필은 이제 말씀을 안 드리겠어요. 그래서 세 분 다 하려 그러면은 이제 길어지니까 바로 이제 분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이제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에 대해서 분석을 지금 시청하신 여러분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분이 다 있는데요. 지금 시가 전부 다 몰라서 이렇게 이제 비워놨습니다. 3주만 놓고 이제 세 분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 이제 뭐 이혜훈 전 국회의원이라 하겠습니다. 전 국회의원은 지금 아다시피 요 이제 을미일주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경오 월에 년은 이제 갑진년 이렇게 해서 올해가 이제 63세가 됐죠. 이제 이게 작년에 이제 연말에 제가 이제 일어났던 일들이기 때문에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 이혜훈 후보 같은 경우는 12월 28일 날 이제 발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고, 그 다음 날 12월 29일 날 이제 그 김선우 국회의원의 이제 그 조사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날 이제 김경 의원이 이제 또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29일 날은 김경과 강선우 이 두 의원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하루 차이로다가. 그래서 요 밑에 칸에 이제 보시면 여기 파란 칸이 있어요. 대운이. 이렇게 파란 칸 이거 보시고 작년 12월 28일 29일이기 때문에 을사년이에요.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파란 표시로. 당시에 이제 안 좋은 것, 안 좋았냐 좋았냐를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후보, 뭐 전 이제 국회의원이죠. 아까 이제 말씀드렸어요. 을미 일주 이렇게 이제 세 삼주가 있는데요. 시청하시는 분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지금 목의 기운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금의 기운과 이렇게 뭐 또 하나 있고, 이렇게 이제 토의 기운이 두 개가 있고, 이제 오화가 이제 월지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런데 뭐 격을 놓고 뭐 다 이제 그 설명을 드리려면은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중심적, 핵심적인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간을 이렇게 보니까 을경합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 우측으로다가는 갑경 이렇게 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이렇게 오미 합화가 있고요. 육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진토가 하나 있어요. 요게 시주는 몰라서 이렇게 빠졌고요. 그러면 3주만 놓고 봤을 때 없는 기운이 수의 기운이 없죠? 물의 기운이 없습니다. 그거 이제 인성, 인성. 사람이 이제 인성이 좀 돼야 돼요. 그래서 인성은 꼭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인성의 기운이 없어요. 어머니 같은 이제 자유로운 그런 기운이에요. 예, 그게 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다고 본다라면은, 요게 이제 신강 신약을 또 논한다면은, 이제 그 시주까지 봐야 되는데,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건 잡기는 힘들어요. 예, 그래서 그렇지만은 지금 요 시주를 본다 치더라도 이 사주에서는 물론 뭐 갑목이 이렇게 미토에 뿌리를 내렸고, 이렇게 이제 그 을목도 이렇게 이제 미토에 뿌리를 내렸어요. 예, 근을 돋다 그러는데요. 돋지만은 요 경금이 뿌리를 또 못 내렸어요. 이렇게 근을 또 내리지 못했고, 예, 천간에서 이렇게 다 뿌리를 내려줘야 돼요. 근데 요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걸 논하기 힘들지만은 이게 월령이라 해 월지에 뿌리를 못 내렸거든요. 근을 못 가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뭐 신강 신약을 논한다면 이제 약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고 이제 재물이 이제 그 재물 때문에 터졌어요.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좀 많은데요. 이 지지에 이렇게 편재를 깔았어요. 일주에 이렇게 편재.
그리고 이제 년지에 이렇게 정재, 재물을 이렇게 나란히 두 개를 뒀어요. 예, 지지에. 재물을 두 개를 뒀다는 얘기는 아주 엄청나게 큰 재물을 땅에다 깔아놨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그 언제 터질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런 게 분포가 돼 있어요. 대운은 이렇게 이제 3대운으로 흘러가요. 예, 그래서 올해 병오년은 63대운으로다가 넘어가요. 근데 작년 12월 28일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53대운 마지막에 들어왔어요. 을사년, 예, 을사년 이렇게. 예, 그래서 볼 것 같으면 이렇게 이제 대운을 이렇게 이제 지지에다가 이렇게 들이대야 돼요. 이렇게 지지는 지지대로 보니까 잠이 이렇게 이제 그 원진으로 들어와요. 잠이 원진은 원진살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배우자와 관계 여러 번으로 안 좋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금전과의 관계 이렇게 다 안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12년에 원진은 한 년, 1년이 들어와요. 대운도는 60년, 물론 뭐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지만은, 60갑자라면 66갑자가 이제 그 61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데, 요 지지는 10년마다 이렇게 한 번씩 들어와요. 그러니까 자가 들어왔습니다. 그게 원진이 들어온 거야. 12분의 1이 이제 안 좋게 원진 들어왔고, 그래서 금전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뭐랄까 같으면 또 이게 연운을 또 봐야 돼요. 연운을 볼 것 같으면은 이렇게 이제 사해충도 물론 아니, 죄송합니다. 여기 사오미 이렇게 이제 그 방합이 짜져요. 이렇게 이게 사주에 이렇게 이제 오미 이제 화가 있는데, 이렇게 사가 들어오면 사오미 방합을 짜게 돼요. 방합을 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그 화의 기운이 이제 강해지면서 이렇게 이제 그 천간에 있는 화극 금이라서 금이 다치게 돼 있어요. 예, 금을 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치게 돼 있는데 이 금은 정관의 관성으로 들어온 거예요. 정관, 관, 뭐 나라의 국회의원이 되고 나라의 이렇게 이제 장관이 되고 그런 관성을 이제 받는 건데 이 관이 얻어맞게 돼요. 이렇게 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성이 이리 다치게 돼요. 예. 그래서 이 대운에서는 이게 대운도 이렇게 원진살이 들어왔고, 요 지지도 이렇게 사오미 방합을 짜면서 이렇게 이제 금의 기운을 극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게 기운이 들어오고, 이제 화의 기운이 이렇게 사오미 방합을 짜게 되면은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화생토에서 토의 기운이 또 강해지거든요. 토의 기운이 강하면 이 사주에서 재물이에요. 재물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재물이. 여기 편재, 정재가 있는데 또 재물이 하나가 또 발생이 돼서 이게 많은 재물이 발생이 된다는 거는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사주팔자에서 이렇게 이제 방합을 짜서 이렇게 관성이 극을 당해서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연에서는 뭐 신강신약을 논한다면 이제 이게 이제 신약사주에서 용신이 천간에는 을목이 들어왔어요. 들어왔지만은 지지가 더 강하게 짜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금이 방합을 짜서 자기의 힘을 빼는 그런 이제 그 역할을 해요. 화의 기운이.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걸 또 볼까요? 오른쪽에 있는 이제 강선우 의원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똑같은 을미일주입니다. 예, 을밀주고 월지도 이렇게 보세요. 예, 화의 기운을 갖고 4, 5, 미, 4, 5, 미. 이게 방합을 짜버렸어요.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이혜훈, 뭐 지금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사고면 방합을 짰잖아요. 을미인데. 그래서 기운을 빼버리기 때문에 이건 극신약사주거든요. 극신약사주예요. 강선우 의원은. 천간에는 뭐 이렇게 이제 그 지금 금의 기운도 없고 뭐 지지도 금의 기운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수의 기운도 없습니다. 이게 비슷합니다. 지금 사주가. 그리고 이제 지금 금과 수의 기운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이거 보십시오. 이 천간에 또 재물이 떠 있잖아요. 지금 뭐 이혜훈 전 뭐 국회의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재물을 이렇게 두 개 딱 깔았어요. 그리고 재물이 또 이렇게 천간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렸고. 그러니까 재물에 대해서는 아주 아주 뭐 그냥 엄청난 그 테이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마찬가지예요. 이게 삼합의 방합을 짰잖아요. 방합을 짜면서 이제 화생 토를 하게 되니 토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예. 이게 금전을 위해서 아주 상당히 테이크하려는 이 기운이 엄청 강하게 짜고 들어온 거예요. 그 대운을 볼 것 같으면 또 3대운으로 이렇게 쭉 흘러가요. 3대운. 3대운 흘러가는데, 예, 지금 요 파란 칸을 보라 그랬어요. 파란 칸. 요 파란 칸. 파란 칸이 이제 작년에 이제 대운이에요. 요 똑같습니다. 그 마지막 대운에 또 을사년. 보세요. 요 지지가 축미충이야. 축미충. 예. 축미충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도 12년에 1년 들어와요. 이렇게 딱 맞게 들어온 겁니다. 자미 원진도 이렇게, 예, 12년에 1년. 예. 그래서 원진살과 충, 형, 요거 세 가지는 꼭 봐야 돼요. 제일 먼저 보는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충이 들어왔잖아, 대운에서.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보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을사년 4죠. 4, 5, 미 방합을 짜잖아요. 짜면서 엄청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거예요. 예, 똑같습니다. 예.
운세가, 예, 작년에 운세가 똑같아요. 을미일주로서, 예, 사오미 방합 짜가지고 자기 기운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재성은 이제 너무 많아지고 재성에 탈이 나는 거예요. 금전 문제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오른쪽에 또 보겠습니다. 아, 김경 의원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시주는 몰라서 이렇게 뺐어요. 아, 김경 의원은 이제 지금 보니까 오행이 다 들어있어요. 예. 지금 그 강선우 의원은 금과 수의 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래도 다 들어있어요. 골고루. 예. 그래서 시주는 몰라서 뺐습니다. 예, 천간에는 이제 합충이 없어요. 을신충은 있어요. 떨어져서. 이제 기운은 없습니다. 떨어진 충은. 아, 그리고 이제 지지는, 인사형살이 이렇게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인해합 목이 또 이렇게 있고요. 다 이제 요 지지는 아주 역마살이 엄청 강해요. 역마살이 엄청 강합니다. 아, 근데 이것도 눈여겨봐야 될 것이요. 똑같아요. 여기 노란 게 이제 편재 정재지만은 보세요. 예. 그래서 뿌리를 내렸죠. 아주 김경원 천간에서 지지, 이건 월지에다 뿌리를 내려, 월지. 예, 월지에다 이렇게 천간에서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편재, 정재로 내렸기 때문에 이 김경 의원 같은 경우는 재물이 왕한 그런 격으로 들어왔어요. 예, 재물이 왕한 격으로 들어왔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지금 3대5로 쭉 흘러가거든요. 3대5로 쭉 흘러가는데, 뭐, 신강 신약을 논란다면 이 사주도 이제 신약사주예요. 예. 지금 뭐 토의 기운 하나밖에 없어요. 예, 금의 기운이 이제 또 없고요. 이거 시주를 본다 치더라도 그래요. 이것도 신약사주예요. 예, 그렇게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월지에 또 뿌리를 못 내렸어요. 예, 예, 신금이. 예, 그렇습니다. 또 신금 일간 같은 경우는, 예, 경금에서 이제 재련이 돼가지고 금은 보석 같은 그런 일간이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 이제 밑에서 이제 뭐, 수의 기운이, 예, 지금 수의 기운이 이렇게 이제 신금을 닦아주기 때문에 신금 가진 사람들은 이제 얼굴이 이제 예쁘고, 피부가 이제 재련이 됐기 때문에 경금에서 재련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희고 예쁜 사람이 많아요. 예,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운에서는 3대운 이렇게 흘러가요. 3대 흘러가는데 이제 53대운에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올해가 이제 병오년인데 작년에 이제 요 파란 칸을 보셔야 돼요. 근데 대운에서 보십시오. 이게 다 마찬가지예요. 신금이 들어왔죠? 신금이 들어오면 역마에 또 엄청나게 인신사예요. 인신사에. 사형살이 들어옵니다. 인, 신, 사, 해, 인신사해, 사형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형살은, 예, 형무소와 관련이 상당히 깊습니다. 이게 뭐 거의 뭐 그 재판을 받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사형살이 들어오면 벌써 이 대운에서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1년 남았는데, 1년. 예, 그렇습니다. 예, 인신사 사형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예, 뭐, 이건 뭐 피해갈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예, 이거 보세요. 지지를. 사해충이죠? 이렇게 일주. 예, 사해충. 예. 또 사해충이에요.
예. 엄청나게 안 좋은 그런 이제 형살의 기운이 들어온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재물이 이렇게 아주 재물에 대해서는 뭐 엄청난 기운을 뿌리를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형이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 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형도 뭐 12년에 1번, 1년 들어와요. 예. 그래서 형충 원진은 12년에 1년, 3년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대운에서 다 타고 들어왔어요, 이렇게 다. 예. 다 대운에서 세 분이 다 타고 들어왔고, 지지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그 세 분이 이제 지금 뭐, 이혜훈 지금 장관 후보 낙마됐지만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수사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은 상종은 안 좋은 대운과 이렇게 딱 걸리게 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지금 강선우 의원도 아주 똑같은 사주가 또 아주 비슷해요. 둘 다 이렇게. 예, 일주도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유, 신의 일주 아주 미모가 좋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그 지지는 인신사의 사형살이 들어오는 대운에서 걸렸고요. 그 다음에 년에서 이렇게 또 사해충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제 그 강선우 의원과 이제 12운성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12운성은 뭐 두 분 다 욕지로 들어왔어요. 예, 욕지. 12운성, 욕지는, 예, 요거, 예, 뭐 제가 한번 말씀 안 드리겠지만은, 예, 이제 참 뭐 연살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12신살에서, 예, 도화살이에요. 도화살. 예, 그렇습니다. 도화가 상당히 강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뭐 12, 뭐, 저, 운성 말씀드릴까요? 지금 이혜훈, 그 다음에 김선우 의원은 여기 12운성 보시면은 장생지가 들어와 있어요. 두 분 다 이렇게 장생. 장생지는 이제 그 학장기운, 문곡기운, 문창기운 다 들어오는 거거든요. 식신상관으로 들어와요, 그게요. 그래서 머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공부, 그 다음에 문학, 그 다음에 학문 이쪽으로다가 상당한 그 공부를 잘한 그런 사주예요. 김경 의원은 그런 게 없죠. 없어요. 예, 12운성이, 예, 장생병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게 들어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있으면은, 공부 학문이 상당히 좋아요. 생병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분에 대해서 이제 뭐, 한 분 한 분 이렇게 따로따로 방송하려다 보니까 좀 그렇고 그래서 한목에 세 분을 놓고 동시에 봤는데요. 아, 똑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지금 전 국회의원이나 현재, 뭐 국회의원, 그 다음에 시의원, 세 분에 대해서 사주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